캐럿들 뭐하나 대머리 감구나. 어때요? 제가 연기하면 어떨 것 같아요, 캐럿들? 키스신 허락 못해. 준형 키스신 어떻게 허락해? 준형도 했잖아. 아닌가? 했나 안 했나? 서예는 새로운 취미인가요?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8살 때부터 서예를 했습니다. 한 4년 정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명호 형이랑 <laughs> 준형보다 그 한자를 더 잘 쓸 거예요. 네. 거울 모드로 근데 보셔야겠다. 이런 느낌? 오늘도 화장 지워? 지워줄까? 잘 봐도. 자, before. 자, before야. <laughs> 아, 바로 이렇게 없어진다고? 갑자기 팬더가 됐는데. 자, 애프터. 괜찮? 귤. 아, 나는 어제 나나트 보고 아페롤 스프리츠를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그 아페롤 스프리츠가 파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막 어딜 찾아봐도 없어. 그래서 그리고 그 오렌지 하나가 들어가 있으니까 쪽쪽쪽쪽 먹다가 마지막에 오렌지를 하나 먹고 이렇게 팔면 너무 좋은데. 압구정 쪽에 있어? 압구정 어디요? 아, 저 여러분, 저 이틀 동안 마카오 와서 이틀 동안 가위 눌렸어요. 다 나와. 어딨어? 오늘도 누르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둬 내가. 가위 눌리면 내 몸과 몸이 N극과 N극 같은 극이 된 느낌이야. 그래서 뭘 내 맘대로 하고 싶어도 이게 서로 다 밀어내는 거 있지. 이 몸이 다 이렇게 안 이렇게 돼. 그래서 막 그랬어. 바퀴벌레 잡는 꿀팁. 저 바퀴벌레 못 잡아요. 저는 바퀴벌레 나오면 정한이 형이랑 난리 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지? 안녕하세요. 북구가 좀 있는데? 얘가 있어서 가위 눌린 건가? 나랑 닮아가지고? 원우 형 방 가서 자? 원우 형? 갈까? 근데 혼자 방을 지켜줘야지. 박재정 선배님 헤어지마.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지켜서 뭐해서 뭐였지? 잠시라도 뭐였지? 뭐해서 고마웠다고? 느껴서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새로 산 티셔츠 뭐가 문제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밖에 부를 거 2X 빠빠빠빰 빠빠빠빰 빠빠빠빰. So I can love you even though I do. 밀어내봐도 난 너를 못 이겨. 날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So I envy you. Ooh, ooh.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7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every night of the night. I've been loving you right. This love is mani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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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 can't killing it, killing it, killing it. 사랑 말고 다른 말로. Maniac 나사 빠진 것처럼 좀 maniac 핑핑 돌아버리겠지 maniac 뚱뚱뚱뚱뚱. 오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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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마. 나는 초록을 담은 작은 화분 하나가 필요해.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나를 반겨주는 Tell me everything.
To me, you're everything to me. 사람들이 모르는 그늘진 마음, 내게만 들리는 나를 달래주는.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너와 내 느낌대로 make it 시작해봐. 발박자를 맞추고 손은 stepping like 1, 2, 5. 모두 집중해줘 when I play the guitar. I know you know, ooh, baby, ooh. I love you 너와 맞추는 눈. Ooh, baby, ooh. I love you 너와 맞추는 춤. 리듬 속에 그려보는 햇살 가득 담은 눈. In my heart. Tell me why you feeling like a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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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Baby, still. I love you 너와 맞추는 눈. Oh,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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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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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Ooh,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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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Hey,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가볍게 툭 어깨에 메고 시작해봐. Ay, 불타오는 loving youth. 외치는 순간 feel the vibe. 맘이 가는 대로, 맘이 가는 대로. Play with, get a 맘이 가는 대로 play it, get a guitar. 코끝에 먼저 와버린 차가운 겨울 내내 오지 않길 기도해도 이젠 무색해져 버린 따뜻한 내 두 손 다시 어디론가 가야 하는 나. 진심이었던 사람만 바보가 돼 늘 그래왔어. 한치의 오차 없이. 어쩌면 쓰면 쓸수록 나를 이렇게 바보로 만들어. 진심이었기에도 초라한 이 밤 널 잃고 싶지 않아서 놓쳐왔던 나를 이제는 찾아보려 해. 널 놓아줄게. 너를 바라보다 눈 멀어도 너를 사랑하다 다 버려도 난 눈을 피해 더 높이 날아올라.
난 알코올 free 근데 취해. 둥두둥두둥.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내 와인 내 데킬라 마가리타 모히또 with lime sweet mimosa piña colada. I'm drunk in you. Ooh, I'm drunk in you. 네가 가도 사랑은 다시 오고 소란스런 이별을 겪어봐도 이렇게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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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맘에 걸려. 가끔씩은 좋아서 웃긴 하고 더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아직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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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in me. 60초면 충분한 스토리. 나에게 넌 들려왔어. 난 의심치 않아 날 가져간 걸. 짧지 않은 타임 넌 그런 사람 내겐 유일한 스토리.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펼쳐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그토록 널 부르던 나의 입술이 바짝 말라 가는 걸 느끼며 no, no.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나에게 줘서 Rock the dark forest, gotta go back to you every time. If you feel the courage, yeah, go ahead and die. I tell you, this time I wanna rock with you. Moonlight, 이 밤에 shine on you. 今日って明日に巡り合う喜びこの想い全部顔つかし널 따라 부를게 똑같은 멜로디. 우와. 모자를 눌러 쓰고 이리저리 부딪혀 아파도 관심도 없는 넌 예쁘고 참 나쁘다. 그래 쓰러져가는 망가져가는 난 이제 두렵지 않아. 눈물 숨기기 그건 참 어려운 일이지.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그대 하루의 조각들만 뭐였지? 바라면 안 될까? 새로운 것 새로운 폼 외로운 것 떠나간 new world 목소리만 남아있다면 선택을 해도 Sugarcoat 따윈 벗어 던진 넌 네가 뭐라든지 전부 내 맘대로 날 위한 춤을 추지 너. 한 걸음 더 그대에게 가까이 오늘 내 맘은 이전보다 더욱 당신에게 커져가요. 목소리 후, 들려줄 수 있다면 전할게요. 나의 마음을 당신에게 말할게요. 띄어쓰기 flirting? 그거지. 아, 뭐였지? 너무했잖아. 너무 뭐였지? <laughs> 잠깐만. 너무했잖아. 너무했잖아? 너무했잖아? 아, 너무 심했잖아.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창피해. 너무 심했잖아. 너 무심했잖아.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멤버들 보고 있으면 진짜 내일 완전 놀리겠다. 바래다 줄게. 바래? 다 줄게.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해보자. 승관 다시 해보자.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아, 저 아닌 것 같아. 미안. 진짜 미안해. 잠깐, 이거 아닌 것 같아. 죄송합니다. 뭐하냐, 승관아? 너 술 마셨냐? 회 사줄게. 회 사줄게. <laughs> 회 사줄게. <laughs> 너무 갔어? 뭐야. 야, 하라 해서 했는데 지금. 아직도 회 사줄 것 같아? 방어 회 사줄게. 너무 민망했다. 어우, 빨개졌어 지금. 사랑해. 보고 싶어. 사랑? 해보고 싶어. 지금까지 위버스 라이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멤버들이 보면 뭐 어쩔 거야. 너네도 다 해야 돼, 영통에서. 아, 아련하게 해야 돼, 원래? 그러니까 박력한 게 아니라 사랑 해보고 싶어. 이 느낌이야? 아니야, 이것도 너무 갔어? 사랑해. 보고 싶어. 사랑 해보고 싶어. 거려채. <laughs> 댓글 왜 이렇게 웃기냐? 거려채. <laughs> 결어채래. 이거래. <laughs> 야, 그럼 말하지. 야래. 죄송합니다. 캐럿들 말하지. 떼조 왕검이다. <laughs> 태조 왕건이다. 떼조 왕검이다. 태조 왕건이다. 여봐라. 뭐하는 계시냐? 것이냐? 허. <laughs> 발에 다 줄게랑 발해. 발해? 다 줄게. 발해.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 여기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오케이. 아, 여기 못 지나가요.
잠깐만, 못하겠어요. 귀엽게 해야 돼? 아, 어떻게 해야 돼? 귀엽게 어떻게 해야 돼? 말해줘. 아, 여기 못 지나가요. 네, 못 지나가요. 여기 못 지나가요. 하, 제 캐럿들이 반응 열심히 해주니까 막 신나서 더 했잖아 지금. 캐럿들 때문이야. 아휴, 진짜 부끄럽네 이거. 클립 다 땄어? 잘했어. 널리 널리 퍼뜨려. 아니 아니, 그러지 마. 잠깐만. 넌 퍼뜨리지는 마. 그냥 간직해. 간직만 해라. 아니 진짜 왜 이렇게 길티 보고 싶다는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정말 왜 이렇게 내 그 배 보고 싶어. 나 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나? 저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애교살 보여줘? 배구 우리 정관장 또 이겼잖아. 3대 0으로 이겨서 나 또 너무 사랑하잖아. 근데 너무 중요한 경기였거든. 근데 이긴 거야. 그냥 푹 빠졌어 지금. 그냥 빠져있어 내가. 승관아 얼렁 자라. 키 안 큰다. 키 멈췄다. 지금 중학교, 초등학교 캐럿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종합 비타민 꼭 열심히 먹어놔. 옛날에 영통 팬스 할 때 승관이 어떻게 이렇게 다 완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막 어떻게 이렇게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막 그래서 아, 제가 뭐가 완벽해요? 저 안 완벽해요. 그래서 아니야, 승관이 진짜 완벽해. 내가 근데 아, 근데 저 키 좀 작잖아요. 그러니까 좀 괜찮아. 근데 너 나름 나 보면은 실제로 보면 나 그렇게 그렇지 않아. 나 꽤나 나쁘지 않아. 나 키 지금 몇으로 알고 있어? 캐럿들 다. 178 누구야? 183. 2m 좀 안 돼, 맞아. 71 누구야? 잠깐만. 71 누구야? 71은 아니지 않아? 검색해봐도 71은 안 나올 텐데. 정색 안 할 것 같았니? 171 누구야? 자진해서 나와. 뭔 소리야?
무서워. 이씨. 오늘도 누르면 나 진짜 오늘도 눌리면 진짜 바로 위버스 라이브 킨다. 아니 라이브까지 못 키고 그냥 바로 글 쓸게. 그러면은 시차 있는 캐럿들은 안 자고 있는 캐럿들이 나 좀 빨리 찾아줘. 알겠지? 많이 사랑합니다.